안녕하세요 여러분, 크리에이터 임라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새내기 대학생분들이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 7가지를 준비해봤어요. 그럼 제가 어떤 가방을 준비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가방은 폴스부티크의 제품이고요. 이렇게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 옆이 아코디언처럼 되어 있어서 아코디언백이라고 많이 불리는 라인이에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포켓이 굉장히 많이 있고 여분의 파우치도 함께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거든요. 이렇게 크로스로 매기도 좋고 가볍게 들어주는 것도 추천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귀여운 거울이 같이 달려있어서 좀 센스 있게 수정 메이크업을 한다든지 거울을 좀 찾지 않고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. 두 번째 가방은 캉골의 버킷백이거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굉장히 유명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들고 다니는 걸로 알고 있고 요게 컬러랑 재질도 다양해서 좀 고르는 즐거움이 있거든요. 그리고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. 약간 보자기 형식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만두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미러리스 카메라도 들어가고 DSLR 카메라도 들어가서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기 좋고, 단점이 하나 있다면 컬러가 블랙이라서 흰색 털이 좀 많이 빠지는 옷을 입으면 잘 달라붙는 재질이에요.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돌돌이 있잖아요. 먼지 떼는 그걸로 이제 가볍게 밀어주기만 하면 금방 떨어지긴 하는데, 이게 흰색 털이 좀 잘 붙는 재질이라서 그런 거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블랙 말고 다른 컬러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이 좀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아서 블랙을 샀거든요. 이렇게 귀여운 캉골 로고도 있습니다. 세 번째 가방은 마르헨제이의 제품이고요. 얘 같은 경우에도 컬러랑 크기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 라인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, 전 깔끔한 게 좋아하면 뒤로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. 스트랩 같은 경우에도 탈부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크로스나 이제 도트 형식으로 들기 좋아요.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안쪽에 이제 물건을 지지해줄 수 있는 이런 판이 들어있어서 좀 무거운 짐을 넣었을 때도 짐 처짐도 없고요. 그냥 옆에 포켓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텀블러를 담고 넣고 다녔을 때 다른 물건이랑 이제 섞여서 흔들리거나 쏟아지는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짐을 많이 갖고 다니기 때문에 이제 책이나 이제 태블릿 그리고 텀블러까지 갖고 다니는 날에는 얘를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
네 번째 가방은 찰스앤키스 제품이고요. 얘도 워낙 유명한 대학생 가방으로 알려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싱가포르 여행 갔을 때 사왔던 제품이고 아무래도 싱가포르 브랜드다 보니까 싱가포르에서 구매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하긴 해요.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해외 배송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더라도 좀 저렴하게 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블랙이랑 골드 조화라서 좀 원피스나 이런 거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. 얘도 안쪽에 포켓이 이렇게 있고요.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다양한 카드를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얘를 들고 다니는 날에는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니지 않고 안쪽에 있는 카드 포켓에 카드를 보관하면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지퍼가 좀 다양하게 있어서 중요한 물건을 빠지지 않게 넣기 좋은 것 같아요. 또 다섯 번째 가방은 케즈의 제품이고요. 소재가 천이라서 되게 가볍게 데일리하게 담기 좋고 얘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좀 처짐을 방지해 줄 수 있는 패드가 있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정말 무거운 물건을 넣으면 살짝 처짐은 있긴 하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더 낫죠. 양옆에 끈이 있는데 이렇게 잡아당기면 좀 복주머니 형태로 변하는 가방이고요. 이렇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. 가볍게 들기 좋습니다. 이것도 천이라 그냥 물 세탁, 손 세탁 가볍게 해주시면 이물 같은 건 웬만한 건 다 지워져요. 여섯 번째 가방은 조셉앤스테이시의 니트백인데요. 평소에는 이렇게 접어서 다른 가방에 넣고 다니거나 아니면 여행 갈 때 캐리어에 꼭 담아가는 가방이에요. 물건을 넣으면 이렇게 펼쳐지는 스타일이고요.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근데 요게 살짝 아쉬운 감이 있다면 아무래도 정말 무거운 DSLR 같은 카메라를 넣으면 처짐이 발생하거든요. 근데 그런 거 빼고는 그냥 데일리하게 좀 가벼운 핸드폰이나 파우치 넣었을 때는 그렇게 처짐이 심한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특별하게 이니셜을 각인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벤트도 종종 있으니까 좀 찾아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. 그리고 얘보다 더 조그만 사이즈도 있어요. 그래서 얘 단색으로 돼 있는 것뿐만 아니라 두 가지 색의 가로 세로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도 많거든요. 좀 특별한 컬러의 가방을 찾는다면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마지막 7번째 가방은 바로 요 아이인데요. 게스의 블랙 미니백이에요. 얘는 블랙이랑 실버 조합이고요. 안쪽은 이렇게 큰 포켓 하나에 지퍼가 있는 안 포켓, 그리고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2개 정도 있어요. 이거는 한국 아울렛에서 갔다가 좀 저렴하게 세일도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. 그리고 귀여워요. 귀여운데 이전에 소개해드린 다른 가방들보다는 좀 수납력이 살짝 아쉽긴 하거든요. 그래도 요거 가볍게 들기 좋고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도 이렇게 가볍게 매치하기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크리에이터 임라온이 추천하는 새내기 대학생들을 위한 가방 7가지를 함께 알아봤는데요. 워낙 유명한 제품들도 있어서 평소에 본인이 사용하시는 제품이 나오면 정말 반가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혹시 가방을 어떤 걸 구매해야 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어떤 가방을 좀 선물해야지 좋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. 아직 구독하기 하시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